배구계 월클이라고 불리는 김연경 선수가 유일하게 인정한 중국 배구 선수가 있다고 합니다. 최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연경이 유일하게 인정한 중국 배구 선수 진뢍징 관련 게시물이 올라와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지난 이천십팔 년 전파를 탄 엠비씨 예능 나혼자산자 김연경 출연분이 캡처 사진과 움짤로 담겨 있습니다. 방송 출연 당시 김연경은 터키 리그를 떠나 중국 리그 상하이 브라이트 유베스트 팀에 몸담고 있었을 때입니다. 리그 경기를 앞두고 김연경은 숙소에서 구단이 찍은 분석용 시합 영상을 모니터링하고 있었으며 빨라, 쟤네는 반격이 진란징이라며 잘 때렸다, 진란징이라고 읊조렸습니다. 이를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기안팔사는 진란징? 상대방 선수 아니냐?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사실 진란징 정체는 다름 아닌 김연경 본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진란징은 김연경의 중국식 이름입니다. 진란징 스파이크 영상을 보던 김연경은 이야, 잘났다 잘났어 라며 자기애가 폭발하는 모습을 보여 큰 웃음을 안겼습니다. 도쿄올림픽 여자배구 대표팀 선전에 재조명받은 해당 내용은 한 온라인 커뮤니티 댓글창을 완전 뒤집어 놨습니다. 진란진, 아니 김연경 선수 역시 센스도 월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더 재미있는 이슈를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